하나님 말씀 보도록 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6장 60절에서 71절까지 말씀. 요한복음 6장 60절에서 71절 다 같이 봉독합니다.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데 예수께서 스스로 제자들이 이 말씀에 대하여 수군거리는 줄 아시고 이르시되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그러면 너희는 인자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어떻게 하겠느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느니라 하시니 이는 예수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구며 자기 팔자가 누구인지 처음부터 아심이로라. 또 이르시되 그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였노라 하시니라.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 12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하시니 이 말씀은 가롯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리키심이라. 그는 12 중에 하나로 예수를 팔자로라. 아멘. 조급함은 깊이 없는 신앙입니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아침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것에 대해서 어제 예수님이 자신을 생명의 말씀으로 이야기를 하셨죠. 근데 많은 백성들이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을 갖다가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것이 어찌 보면 쉬운 것 같은데 또 어찌 보면 단순한 것이 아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어떻게 보면 오늘날 우리 신앙의 위기는 너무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는 것에 대해서 책임감이 없고 단순하게 생각하는 게 아닌가, 이런 것에서 기인되지 않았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초점을 항상 두 가지에다가 두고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이제 육과 영에 되어진 부분이죠. 예수님이 육과 영에 대해서 분명히 이야기는 하시지만 결과에 대한 이야기도 분명하게 이야기하십니다. 육은 사람을 무익하게 하고 영은 생명을 준다. 대충 알아서 될 문제가 아닌 거죠. 이 육과 영에 대한 것이 깨달아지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생활이 어떻게 보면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신앙의 성장이 없게 되는, 또 신앙의 성장이 아주 연륜이 작더라도 더 깊어질 수 있는 그 양면의 모습이 있는 것이 사실이라는 거예요. 믿는 것이 어렵지 믿어지면 쉬운 것이 신앙생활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가 여러 가지 모습이 있었겠지만은 분명히 성경을 보니까 두 가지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 곧 주님의 말씀이 걸림돌이 되어서 넘지 못하는 자가 있고, 또 한 부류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알고 조급하지 않고 때를 기다리고 따라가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에도 보면 두 종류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신앙생활에 있어서 조급함이 걸림돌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성경을 보니까 예수님의 제자가 분명히 12명 이상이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죠. 예수님의 이적과 기사가 계속적으로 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부지기수로 늘어나는 모습을 우리가 성경에서 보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예수님의 이적과 기사가 사람들의 눈에 어떻게 비춰지고 있는가, 두 가지 방향으로 흘러가더라는 거죠. 하나는 예수님을 따라가던 제자들 중에 12명을 제외한 사람들, 또 많은 사람들도 있겠지만은 배고픔의 어떤 문제 해결, 그 오병이어 사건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당장 당신의 그 문제 해결을 보기 위한 그런 모습들이 있기도 하고, 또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건강적인 면에서도 어떤 육적인 문제가 해결이 됐기 때문에 예수님을 쫓아가는 그런 삶의 환경의 변화가 해결되는 것으로 인해서 예수님을 쫓아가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저께 우리가 말씀을 나눴지만 예수님이 나의 살과 피를 먹는 자는 영생을 할 것이다. 그 말씀을 하셨을 적에 그 말씀의 결과가 오늘 나오는 거죠. 말씀이신 예수님의 실체를 제대로 확인하지 못하고 이해도 안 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게 걸림돌이라는 거예요. 내 앞에 문제만 해결해 주시고 지금 당장 내가 필요로 한 것을 주님께서 해결해 주시면 되지 뭐 이렇게 복잡하냐라는 거죠. 이게 걸림돌이에요. 내 인생이 조급한데, 내 인생의 문제가 급한데 일단 해결하고 난 다음에 주님 따라가는 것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습니까? 이 얘기죠. 이게 조급하다고 생각하고 인간의 문제에 대해서 해결을 더 빨리 봐야 된다고 할 적에 우리가 쉽게 생각하지 말고 한 템포 쉬어야 되지 않는가. 많은 제자들이 예수님의 이런 말씀을 제대로 알지 못하니까 수군거리는 것이고, 수군거리는 것 때문에 결국 알아듣지 못하고 자기들이 원래 살았던 삶의 방식을 따라서 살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를 왜 하는가? 여러 가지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어찌 보면 기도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일어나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방법들을 내 방법대로 이끌어가는 어떤 그 조급함을 누르게 하는, 하나님을 알아가는 데 있어서 걸림돌이 되는 것들을 디딤돌로 만드는 하나님의 선물이 기도다라는 얘기예요. 그냥 기도가 중얼중얼 된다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내 삶에서 여러 가지 복잡하게 일어나고 또 나의 문제에 대한 어떤 조급함에 대한 해결의 통로로만 생각하지 말고 내 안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인내할 줄 알고 기대할 줄 아는 그런 기도의 훈련이 필요하지 않겠는가. 예수님이 믿지 않고 수군거리는 제자들을 향해서 더 큰 일을 말씀을 하시죠. 66절에 보면 떠나간 이후에 그 이전에 보게 되면은 62절에 가서 그러면 너희는 인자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어떻게 하겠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세요.
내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면 너희들이 어떻겠느냐, 이 얘기죠. 여러분, 이 말씀 들으면서 소름이 끼치지 않나요? 저는 이 말씀 준비하는데 이 부분에서 소름이 끼치더라고요. 조급한 마음으로 말씀을 대한 자들은 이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도 몰랐지만 인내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깊이가 있는 사람들은 이 현장에 참여했다는 사실이에요. 그 예수님 믿고 따라가는 것은 우리가 조급하게도 생각하지 말고 사모하는 마음과 주님 오실 일에 대해서 긴장을 늦추지 말아야 되지 않겠는가. 주님은 분명히 이 일들에 대해서 다 알고 계셨고 이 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이루어 가실 일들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주셨지만은 그들의 삶에는 인생의 조급한 문제 때문에 깊이가 없는 신앙이 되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저도 우리 성도들이 성경을 많이 읽고 많이 알면 좋겠지만 저는 그걸 원치 않아요. 더 많이 알고 더 깊이 아는 것이 이게 비례가 되지 않는다고 한다면 아무런 유익이 없다는 얘기죠. 주님 뒤에 내가 숨고 주님이 내 앞에 드러나고 교회가 주님 뒤에 숨고 주님이 교회 앞에 드러날 수 있다고 한다면 그 신앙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이 되는 거고 교회가 되는 게 아니냐. 오늘 우리들 스스로가 너무 주님 앞에 설 때가 많다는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조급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긴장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부족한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죠. 이것을 우리가 알면서도 고치지 않는 것과 알면서 그것을 고치며 주님 뜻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것은 분명한 차이가 있다. 여러분들이 그것을 마음판에 새겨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런 어떤 조급함이 아니라 깊이가 있는 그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이 말씀 속에서 예수님이 내게도 조급함이 있는지를 물으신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나갔어요. 그리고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예수님께서 12명의 제자를 아예 언급하십니다.
그 12명의 제자를 왜 언급하셨는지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나오지 않지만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12명이 가지고 있는 제자들의 의미가 나름대로 컸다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12제자 중에 한 명이 예수님을 팔 것이라고 하는 그 사실에 대해서도 상당히 비중을 두고 이야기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죠. 그리고 그 12제자에게 물어보시죠. 너희도 가려느냐? 많은 제자 중에서 사람들이 떠나가고 다니지 아니한 그때에 우리에게 물으시는 거죠. 너희도 가려느냐? 오늘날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한두 명이겠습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의 제자라고 자처하는 사람들이 한두 명이겠냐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떠나가서 예수님을 믿고는 있지만 마음이 없는 사람들이 많고, 예수님을 믿고 함께한다고 하지만 주님을 앞서서 가는 경우가 더 많이 있죠. 그때 이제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똑같이 말씀하시는 거죠. 너희들도 그렇게 갈 거냐? 너희도 그렇게 살 거냐? 너도 그렇게 살 거냐는 거예요. 우리도 살다 보면 예수님의 말씀이 이해되지 않을 때가 있고, 또 신앙생활 하다 보면 사람들로 인해서, 환경들로 인해서 걸림돌이 되어 가지고선 유익을 얻고 주님의 말씀 때문에 새 힘을 얻는 그런 신앙적인 삶을 살아야 되는데 넘어질 때가 많이 있더라는 거죠. 그때 주님이 물으시는 거죠. 너도 가려느냐? 너희도 가려느냐? 다 같은 제자가 아니라 영생의 말씀을 통해서 삶의 신앙적 고백이 나와야 되죠. 누구처럼? 베드로처럼요. 베드로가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전후 사정이 어쨌든 지금 베드로가 다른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에 그의 고백이 탁월했다는 것은 우리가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될 건 뭐냐? 아직 변화되지 못한 삶이었다 할지라도 신앙의 고백이 훈련되어진 사람은 나중에 그 신앙적 고백대로 살게 되더라 하는 얘기예요.
베드로가 성격이 급하고 다혈질이고 입부터 말부터 세운 사람이었지만 다른 사람들보다도 탁월한 게 신앙적 고백이 탁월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질이 그렇고 삶이 그랬지만 결국 그것이 그 사람을 이루게 되더라 하는 얘기죠. 오늘 우리에게 이런 게 필요하지 않냐는 거예요. 내 모습이 지금 그래도 주님이 말씀하시는데 너희도 가려느냐, 너도 갈래? 이 말씀이 있을 때에 내 안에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가고 떠나버리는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이 영생의 말씀입니다. 주님이 계시는데 우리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주님이 우리의 하나님의 거룩한 자이신데 내가 어찌 주님을 떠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고백할 수 있다고 한다면 나중에 그 책임에 맞는 삶을 살게 되지 않겠는가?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 가룟 유다가 이런 고백 하나도 없이 그는 매일 매번 그것 가지고 이거 하면 좋았는데 저거 팔고 이거 하면 좋았는데 저런 행동하려면 이거 하는 게 더 좋았는데 결국 그 사람이 그것 때문에 망했어요. 사람은 믿음의 말을 하는 거지 우리가 생각하는 인간의 말을 하면 그대로 그대로 살다가 뭐예요? 그렇게 인생 마무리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아침에 나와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성령의 거울이 반사된 사람이 되어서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보여지고 또 조급함이 없이 깊이가 있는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